안녕하세요. 오늘은 콜라와 멘토스를 마셔, 할, 해볼 건데요. 아, 아까 한번 마셔봤는데요. 아, 토할 것 같네요. 위장이 부풀어지는 것 같은. 오케이. 제 친구 잭, 잭이가 마셔볼 건데요. 네, 하겠습니다. 잭, 마셔!
Okay, everyone.
마셔!
I'm going to eat two Mentos first.
두 개? 두 개 멘토스? 하고 콜라를 마시고 있습니다. 잭이가 콜라를 만들고 잭이가 폭발, 폭발 삼 초 전입니다. 삼, 이, 일, 제가 토해! <laughs> 야, 더러워! 더럽... 어우, 잭이가 몇 개를 토했죠? 지금? 잭이 몇 개 먹은 거야? 야, 너 다시 하냐? 잭이가 한 번을 더 하더니요. 제가! 토해! 제가 토해. 괜찮아. 얘 지금 예, 지금 제이가 폭파했어요. 멘토스하고 콜라 먹고 토 폭파했어. 그만 먹어! 예. 그러, 아, 화내서 죄송합니다. 예, 지금까지 콜라와 멘토스였군요. 어, 뭐 그렇다고 하신다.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 너도 해.
Bye bye.